P4P가 당신에게 소개합니다. 다리 workout. 단 한 달 후에 완벽한 몸매를 가지게 되며 어떠한 장비도 필요 없습니다. 당신과 휴대폰 그리고 앱만이 필요합니다. 이 5단계를 따르면 결과는 확실합니다. 무료 및 유료 workout, 다른 레벨 및 프로그램 사이에서 선택할 수 있으며 가장 중요한 것은 목표를 설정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 앱은 단지 한 번의 클릭만으로 workout 계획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는 휴대폰 일정과 연결되어 당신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선택한 workout의 모든 운동을 훑어보십시오. 트레이닝을 하기 전에 필요한 모든 정보를 알아보십시오. 우리의 디지털 트레이너가 각각의 운동을 어떻게 하는지를 살펴보십시오. 일부 운동하는 방법에 대해 확실하지 않은 경우 최상의 결과를 얻을 수 있는 방법, 프로처럼 훈련할 수 있는 방법을 보여주는 무료 비디오가 있습니다. 해당 운동을 선택하고 재생 버튼을 클릭하십시오. 목표를 설정하고 운동을 살펴보며 훈련하는 방법을 배웠으면 이제 훈련을 시작하기만 하면 됩니다. 보고 들은 것에 만족하지만 더 나은 이해가 필요하십니까? 우리가 제공하는 10개 이상의 언어들 중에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모국어 번역본이 없는 경우 항상 새로운 언어가 추가되므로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주세요. Passion4Profession. 전 세계 20만 명의 이상의 사람들이 매일 선택합니다.